lpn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팩트만을 보도하는 뉴스룸 앵커 이승주입니다. 오늘은 지난 토요일 8.15 집회에 참가한 숫자를 놓고 말썽이 빚고 있는 것을 팩트로 정했습니다. 전광훈 목사가 이끄는 문재인 대통령 퇴진 국민대회와 민경욱 전 의원이 이끄는 4.15 부정선거 국민투쟁과 조원진 전 의원이 이끄는 박근혜 대통령 무죄 석방 등 기타 단체들이 지난 15일 토요일 서울 광화문을 기점으로 대규모 집회를 가졌습니다. 이에 대해 메이저 언론사들은 사실과는 터무니없는 숫자로 보도하였습니다. 주최 측은 경찰은 어떤 근거로 참석 인원을 추산했고 언론사는 현장 취재도 하지 않고 경찰 추산을 바탕으로 보도하였는지 그 저의가 무엇인지를 놓고 항의 방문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민들, 국민들의 모습을 정확히 보십시오. 최대한도로 참관하시는 분들에게도 참관의 자유를, 국민의 알 권리를 충분히 보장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경찰이 현장을 파악하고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중요시 여긴다면 지금의 현장 분위기를 최대한도로 자유스럽고 평화스러운 분위기로 보장하리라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참여자들 역시도 격분하거나 격앙된 모습을 자제할 것입니다. 오로지 그 모습에 주는 서울시와 경찰의 태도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서울시와 경찰이 우리 시민들의 뜻을 부합하신다면 우리 참관인들 그리고 집회 참여자들 모두 경찰의 뜻과 함께하겠습니다. 맞지 않습니까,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LPNTV 이승주입니다.